다올한의원의 강진호 원장입니다. 비염이 심해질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추워져서든 갑자기 건조해져서든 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막히든 술 먹는 중에 점점 코가 막혀오든 또는 발표를 앞두고 스트레스를 급많이 받고 나서 갑자기 코가 막히든 별안간 코가 아주 불편해지고 숨이 안 쉬어질 때가 있습니다. 재채기 콧물이 동반되는 경우도 당연히 있고요. 이거는 코 안에 비갑개라는 애들이 있는데 한쪽에 3개씩 양쪽에 6개 각각 상비갑개, 중비갑개, 하비갑개라고 합니다. 이 비갑개 부분이 갑자기 부어서 생긴 증상입니다. 주로 제일 아래쪽인 하비갑개가 많이 붓게 됩니다. 친구들과 함께 있는데 누가 갑자기 코가 막히네 라고 하면 그거는 코 속에 하비갑개라는 콧살이 있는데 거기가 부어서 그런 거야 하면 상당히 유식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하비갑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이 비갑개는 정상적인 기능을 할 때 알아서 부었다가 빠졌다가 하는 구조물인데, 예를 들면 겨울철에 시베리아 고기압이 엄습해서 갑자기 기온이 영하 20도쯤 될 때 그 공기나 목욕탕 가면 핀란드식 건식 사우나가 있지요. 이 건식 사우나는 대부분 온도가 70, 80도 이상이 되는데 그 뜨겁고 건조한 공기가 코 입구를 통과해서 코 뒷벽에 도달할 때쯤에 그 공기나 이 콧구멍을 통과하는 그 짧은 시간에 둘 다 대략 온도 30도, 습도 50% 정도 되는 공기로 조절을 하게 한 뒤에 기관지 입구로 지나가게 만들어줍니다. 기관지 폐 등의 호흡기, 몸 안쪽 기관을 보호하기 위해서지요. 그런데 어떤 이유에선지 갑자기 비염이 심해지면 주로 붓는 방향으로 이 점막이 오작동을 일으킵니다. 아주 드물게 이 비갑개가 쪼그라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붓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아래 코 갑개인 하비갑개가 특히 많이 붓게 되는데요. 이유는 이 하비갑개가 해면체, 즉 스폰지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재채기 콧물도 같이 동반되어 나타나는 경우도 많죠. 물론 계속 이런 코막힘, 콧물, 재채기 이런 상황이면 이거는 각을 잡고 비염 치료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만, 다만 코가 당장 막히게 되면 코로 숨을 못 쉬게 되니까 호흡이 답답하고 얼굴이 시뻘개지거나 입술이 바짝 마르거나 말소리도 코 속 공명이 이상해져서 좀 이상하게 들리기도 하고 두통이 생기거나 뇌에 산소가 부족해서 집중이 떨어지는 상황은 일단은 벗어나야 하니까 말이죠. 이때 써먹을 수 있는 요긴한 방법 세 가지를 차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따뜻한 물수건으로 코 주변을 습포하고 혈자리를 지압해 주는 겁니다. 두 번째, 3% 소금물로 코 세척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한쪽씩 고개를 기울여서 깨끗발 뛰거나 혹은 옆으로 그냥 누워 있는 겁니다.
첫 번째, 따뜻한 물수건으로 코 주변을 습포하고 혈자리 지압하기입니다. 집에서 쓰시는 수건을 충분히 이렇게 적신 뒤에 적당히 이렇게 짜줍니다. 그러면 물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 촉촉함, 그 척척한 물수건이 되겠죠. 이걸 전자레인지에 넣고 1분 정도 돌리게 됩니다. 전자레인지 성능에 따라서 뜨겁기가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뜨뜻한 정도가 아마 되면, 너무 뜨거우면 좀 식히면 되고요. 어쨌든 적당할 때 코 주변 이렇게 덮어줍니다. 따뜻하고 촉촉하게 코 안을 훈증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코 주변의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코 안이 따뜻한 증기로 채워지게 됩니다. 한쪽 면에 식으면 뒤집어서 다시 안쪽 면을 대고 또 훈증 이렇게 되어줍니다. 그동안에 좀 이렇게 대고 있는 동안에 제가 노래하는 유튜브를 한번 이렇게 틀어서 여기서 보셔도 되고, 다른 좋아하는 걸 하시면서 5분 정도 여유있게 코 주변을 훈증해주면 코가 슬슬 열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고 난 뒤 여기가 영향혈이라는 혈자리인데 비염 효과가 괜찮은 혈자리입니다. 이곳을 중지나 검지를 이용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역시 편하신 무언가를 하시면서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려주시고 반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려주시고 2, 3번 정도 해주시게 됩니다. 이렇게 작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크게 크게 콧망울이 움직일 정도로 조금 크게 마사지 해주면 효과가 좀 더 좋습니다. 두 번째, 3%의 소금물로 코세척을 하는 방법인데, 또 식염수 코세척이네, 내 아내하고 뒤로 가기 이렇게 눌리지 마시고 좀 다른 이야기와 팁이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포인트는 생리식염수가 아니고 3% 식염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약국이나 편의점에서 사실 수 있는 것은 대체로 생리식염수입니다. 염분이 대체로 0.9%인 식염수이죠. 그래서 인체의 생리적인 염분 농도와 같다고 하여 생리식염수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비교 실험을 해보고 난 뒤에 코세척은 3% 정도의 식염수를 할 때 코점막에 제일 낫더라라고 진작에 결론이 도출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생리식염수를 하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0.9% 생리식염수 구하기가 제일 쉬우니까 3% 식염수를 구하지 못해서 코세척을 안 하는 것보다 0.9% 식염수로 코세척하는 게 더 나으니까 일단 생리식염수로 대부분 코세척을 하셨을 겁니다. 3% 식염수는 약국이나 마트에 가도 잘 팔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야 되는데, 사실 최근에 약국에 나와 있는 이 스프레이 제품을 보고 우와, 이거는 대동강물을 팔아 먹었다는 봉이 김선달이 울고 가겠구나 생각을 떠올리게 한 제품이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시면 이 제품입니다. 이게 약국에서 팝니다. 부작용 없는 코스프레이 주세요 하시면 약사분께서 주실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 제품인데, 요즘 꽤 인지도도 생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50g에 대략 11,000원, 12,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500g이 아니고 50g입니다. 이런 소주잔 있죠? 소주잔. 소주잔에 소주를 가득 채우면 50g 정도입니다. 부작용이 없다 보니까 좋은 건가 한 건가 보다 생각하고 12,000원에 사셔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뭘까, 무슨 성분인지 하고 읽어보시면 hypertonic formula라고 적혀 있네요. 하이퍼라고 적혀 있으니까 우와, 뭐 좋은, 짱 좋은 이런 뜻인가 하고 생각할 수도 있기도 하지만 이게 그냥 우리 체액 0.9%보다 진하다 이런 뜻입니다. 다른 뜻은 전혀 없습니다. 그럼 뭐가 좋은 게 3%가 들어가서 코에 좋은 거지, 다시 살펴보시면 유효 성분란에 무려 염화나트륨 100ml 중 3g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뭔가 낯익지 않습니까? 염화나트륨. 이걸 한글로 적으면 3g의 꽃소금을 넣어놨어요 라는 뜻입니다. 대단하죠? 3%의 소금물이라는 뜻입니다. 이걸 100g도 아니고 50g을 담아서 그 가격에 판다. 이 정도면 봉이 김선달이 와서 형님이라고 할 만도 하지 않을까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이 고가의 제품을 직접 제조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귀찮아하지 마시고 비염 환자로 사시는 분들은 이 정도의 정성은 한 번씩 필요합니다. 한번 만들면 이 제품 기준으로 수십 병을 만들어 놓은 셈이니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준비물은 생수 페트병, 따지 않은 생수 페트병 하나를 그냥 따십니다. 드드득. 그럼 이게 2리터죠, 2리터. 여기에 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소금, 꽃소금도 되고 천일염도 됩니다. 우리 집 주방에 소금 있으면 그냥 그거 쓰시면 됩니다. 단 맛소금은 안 돼요. 맛소금은 안 됩니다. 왜냐면 맛소금은 물이 맛있어지겠죠? 글루탐산 나트륨으로 물에 감칠맛이 생겨서 코세척을 하다가 갑자기 라면이 땡기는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종이컵 소주잔 있죠? 종이컵 소주잔. 이게 대부분 50ml 짜리인데 여기에 소금을 고봉밥 담듯이 수북히 담아 올리면 대략 60g쯤 됩니다. 제가 계량을 해왔습니다. 저울에 올려보시면 이 정도가 딱 60g입니다. 이걸 페트병에 그냥 통으로 다 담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고 흔들어 주는 거죠. 그럼 이게 3%의 고농도 hypertonic formula 2리터가 순식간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니까 있어 보이죠? 이걸 50g 통에 소분하면 앞서와 같은 걸 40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에 10,000원만 적어 40개면 40, 농담입니다. 이걸 팔다가 걸리면 의약품 거래 위반으로 철컹철컹. 이걸 쓰시기 좋게 필요하시면 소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뭐 생활 잡화점에서 코스프레 용기에 담아서 코에 직접 이렇게 뿌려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본인이 세수하시는 그곳에 그 세면대에 정확히 한 통이 놓여져 있어야 합니다. 코 세척은 해보시면 알지만 귀찮으면 절대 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수하다가 무조건 이 세척액을 이렇게 한번 맞닥뜨리게 시스템을 만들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주사기에 넣어서 코에 쏘기도 하고 뾰족캡 통에 담아서 코에 분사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럴 필요 없이 본인 손에 담아서 하는 방법이 제일 간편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 하는 방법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이렇게 모로 옆으로 눕기입니다. 옆으로 눕기, 측와라고 합니다. 양쪽이 교대로 막히는 경우에 좀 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막힌 쪽을 위로 하고 측면으로 눕는 겁니다. 막힌 쪽을 아래로 하는 게 아니고 막힌 쪽을 위로 하는 겁니다. 측면으로 누운 상태에서 얼굴을 땅 방향으로 살짝 이렇게 살짝 회전시켜주면 가만히 있으면 막힌 쪽 코 안이 뻑뻑한 압박이 슥 줄어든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각도는 몇 번 해보시면 더 씌워지는 각도가 이제 나옵니다. 그럼 그 각도에서 좀 더 버티시면 슬슬 열리기 시작합니다. 여기 부어있는 곳이 하비갑개이고 이거는 스펀지 구조, 즉 해면체라고 했죠. 여기에서 혈액이 중력 방향으로 슬 빠져나가면서 붓기가 좀 줄어듭니다. 이때 어떤 경우는 본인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코가 뚫리면서 쩍 하는 소리적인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아주 경쾌한 느낌이죠. 이것 변형 방법으로 막힌 쪽 코를 위로 하고 고개를 측굴 하는 거죠. 즉 귀를 어깨 방향에 붙이듯 붙이고 이쪽에 막혀 있으니까 이렇게 깨끗발을 좀 띄워줍니다. 이렇게 총총총 넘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띄워주시면 됩니다. 막힌 쪽이 위에 올라가서 뛰게 하는 겁니다. 또 다른 응용으로는 아예 각종 근육 운동을 해버리는 것도 통하긴 합니다. 코 속의 혈액을 다른 부위의 적색 근육, 즉 골격 근육 쪽으로 몰아줘 버리는 거죠. 그래서 푸시업을 한다거나 윗몸 일으키기를 한다거나 스쿼트 등의 전신이나 하체 쪽에 근육 자극을 줄 운동이라면 대부분 효과가 있습니다. 역시 핵심은 코 속의 하비갑개 해면체에 몰려있는 그 혈액들을 근육 계통으로 이사를 시켜버리는 방법. 이것도 해보시면 이게 되네 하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막힌 코를 뚫는 방법, 코를 시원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만 코는 쉴 새 없이 공기가 이렇게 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코가 좋아하는 공기 환경을 우리는 만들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내 몸의 여러 기관 중 제일 성격이 까칠한 녀석이 코라고 할 수도 있고, 혹은 내 몸에서 가장 약하다고 볼 수 있는 기관이 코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코 점막이 탈이 안 나게 분위기를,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들은 다음 편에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난 이 정도가 아니야. 나는 진짜 항상 막혀있고 항상 재채기하고 뻑하면 콧물이 줄줄 하시는 만성비염, 만성 알레르기 비염, 만성 비후성 비염, 혈관 운동성 비염인 환자분들께서는 위에 아래 앞서 방법들 해보시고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때 정말 각을 잡고 비염 치료 계획을 세우.